안녕하세요. 에스더의 저녁티비의 김에스더입니다. 우리 한국인의 유전체가요, 중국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유전체 정보가 중국으로 넘어간 것을 알고도 이 정부가요, 법률이 없어서 이것을 실태 파악을 못한다고 합니다. 다른 악법들은 잘만 만들고 통과시키더만 이 법은 왜 못 만들까요? 왜 안 만들까요? 중국에 이 노보진이라는 유전체 분석 기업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지난 유월에 한국의 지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유월에 한국의 지사를 설립한 곳이 어디냐 그러면요, 강서구에 있는 한국건강관리협회 건물에 입주를 한 것입니다. 유전체란 이 한 생명체가 가진 모든 유전 정보, 그러니까 디엔에이를 말하잖아요. 디엔에이의 총합으로 민감한 정보입니다. 이 유전체 분석을 통해 질병의 위험, 약물 반응 등 생명과 관련된 건강 정보까지도 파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강대규 변호사는요, 펜앤마이크에 나오셔서 이 상황에 대해서 심각성을 설명을 해 주시는데 정말 섬찟했습니다. 노보진 코리아가 한국건강관리협회 건물에 입주한 것이 왜 논란이 되느냐 하면, 같은 건물에서는요, 정보 해킹 침투가 굉장히 쉽다고 합니다. 이제 같은 공용 랜선 포트만 꽂아도 해킹이 가능해지고 블루투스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로써 건강검진 결과가 유출되면 한국인의 디엔에이가 어떤 질병에 취약하고 어떤 약물에 취약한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지난 유월에요, 노보진 코리아를 세우고 한국에서 유전체 분석을 수주하고 확보한 데이터를 중국과 싱가포르 분석센터로 보내서 유전체 분석을 수행을 해서 논란이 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출 논란에 보건복지부 측은 데이터를 준 적이 없다고 발뺌을 합니다. 한국건강협회 건물에 같이 들어선 것도 몰랐다, 이렇게 또 발뺌을 하고 있잖아요. 아, 정말 정말 이 정부는 언제까지 몰랐다, 모른다 발뺌하고 지난 정권 탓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건업협회에 대한 관리감독 권한이 있는 보건복지부는 협회 본부 건물에 노보진 코리아가 입주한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글쎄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그렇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노보진 코리아가 같은 건강협회 건물에 들어온 것도 몰랐다? 여러분들, 이것이 믿어지시나요? 정말 우리 국민들을 바보로 알고 이런 발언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구월 중순에야 이것도 개혁신당의 이주영 의원이요, 자료를 요구해가지고 파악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 이주영 의원이 이걸 발견하지 못하고 이 자료 수집을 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디엔에이가 전부 다 넘어가도록 그냥 완전히 문을 열어줬는데 이것이 어떻게 건강협회가 모른다고 발뺌을 할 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각 나라 주요국들은요, 유전체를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외 반출을 사전에 허가 심사하는 것에 대한 반면 대한민국은요, 국외 반출을 방관하며 사실상 손을 놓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이 정권은 관리해야 될 것은 관리하지 않고 관리하지 말아야 될 것은 관리하고, 도대체 정책이 어떻게 이렇게 엉망진창인지 이 정권 들어서 어느 것 하나 확실하게 안전하게 우리 국민들을 보호해 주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디 무서워서 건강검진이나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도 다음 달에 건강검진에 들어가는데 이거 두려워서 건강검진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과 좋아요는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